오늘부터 매주 목요일 이 시간 부산 내 창업 지원 프로그램 운영기관과 함께하는 스타트업 부산 창업이 미래다라는 코너를 통해서 여러분께 창업과 관련된 다양한 정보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시간인데요. 그래서 오늘은 부산시의 창업과 관련된 지원 프로그램 전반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부산광역시 하상을 창업기획팀장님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바쁜 시간에 이렇게 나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최근 청년층을 비롯해서 창업에 대한 관심이 아주 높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우선 이 코너에 대해서 먼저 간단하게 소개해 주신다면요.
네, 스타트업 부산 창업이 미래다 이 코너는 tbn 부산교통방송과 부산지역 창업지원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10개 기관이 공동으로 참여해서 기관별로 추진 중인 창업지원 프로그램을 설명하고 창업지원을 통해 성장한 지역 대표 창업기업을 소개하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네. 정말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부산 지역에서 창업 지원 기관이 10개나 됩니다. 어떤 기관들이 이 코너에 함께 하는지 또 그 각 기관들의 역할은 무엇인지 궁금한데요.
예, 이번 코너에 참여하는 10개 기관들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우선 부산시는 우리 지역의 창업 정책을 총괄하는 컨트롤타워 역할을 합니다.
네.
그리고 정부 창업 지원 사업을 담당하는 부산지방중소기업청과 국가창조경제정책을 우리 지역에서 담당하는 부산창조경제혁신센터, 예비창업자 보육과 사업화를 지원하는 부산경제진흥원과 창업기업에 대한 기술 부분을 지원하는 부산테크노파크가 있겠습니다.
네.
또 ICT 분야와 디자인 분야 기술 창업을 지원하는 부산정보산업진흥원과 부산디자인센터, 창업 아이디어 발굴 사업을 지원하는 부산인적자원개발원이 있고요.
네.
그리고 창업 자금과 보증을 지원하는 중소기업진흥공단과 기술보증기금이 있습니다.
네. 우선 지원 기관 수만큼 또 기관에서 펼치는 지원 사업들도 참 다양할 것 같은데요. 창업에 관심 있는 시민들 참 많을 것 같습니다. 이 시민들을 대상으로 부산시에서 지원하는 사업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구체적으로 좀 알아보도록 하죠.
예, 창업문화 확산과 분위기 조성을 위해서 우리 시에서는 창업 아이디어 경진대회 등을 비롯한 다양한 창업 관련 행사를 개최하고 있고 초중고 대학 등 약 40개소를 방문해서 기업가 정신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송상현 광장과 부경대 대형 캠퍼스 내에 창업카페 1, 2호점을 각각 개소했습니다. 이곳에서는 창업교류 공간 제공과 창업교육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부경대 용당 캠퍼스 내에 있는 창업지원센터를 통해서도 매년 예비 창업가 200개 팀을 선발해서 입주 공간 지원 등 창업을 위한 지원을 하고 있으며 부산 지역 엔젤리너스 카페 5개소를 지정해서 민간 부분의 창업 교류 공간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네.
또 예비 창업가들의 사업화를 돕기 위해서 시제품 제작과 사업 컨설팅 지원, 제품 마케팅 홍보 등 다양한 지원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네, 예비 창업가들에 대한 지원뿐만 아니라 창업 기업들에 대한 지원 또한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기업들에게 어떤 지원 사업을 하고 있는지 좀 알아볼까요?
예, 우선 부산 창조경제혁신센터를 통해서 전담 기업인 롯데그룹의 백화점, 마트, 홈쇼핑 등 유통망을 활용해서 창업기업 제품에 대해 지속적으로 판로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네.
초기 창업기업의 시제품 테스트와 제품 홍보를 위하여 파워블로거단 시민 서포터즈를 모집하여 운영하는 등 다양한 사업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 부산지방우정청과 협업 사업으로서 광복동 우체국을 활용해서 창업기업 제품에 대한 O2O 판매장을 10월 중에 개소할 계획입니다.
네.
그리고 올해 하반기에는 온라인 판로 지원을 위해서 이베이 코리아와 공동으로 온라인 프로모션도 진행할 예정입니다.
네. 창업 기업 제품에 대한 O2O 판매장, 그러니까 online to offline이 되겠습니다.
예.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설명해 드렸고요. 특히 이제 초창기 기업에게는 자금이나 참 그 투자금 같은 것들이 참 어렵거든요. 이런 부분에 지원하는 것이 중요할 것 같은데요. 어떤 지원 프로그램이 지금 마련돼 있나요?
예, 초기 창업기업들이 창업에 성공한 후에도 자금 부족 등으로 고난을 겪거나 실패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 시에서는 올해 4월에 센텀시티에 부산행 팁스타운인 센터업을 개소했고 민간주도형 기술 창업 지원 프로그램을 운영 중입니다. 센터업에서는 민간주도로 유망한 창업팀을 선발하고 투자 운용사와 창업팀이 같은 공간에 입주해서 창업기업 보육, 멘토링 투자가 원스톱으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네.
또 우리 시에서는 창업기업의 성장 단계별로 맞춤형 지원 펀드 14개, 1918억 원을 조성해서 기업을 지원하고 있고 창업 경진대회 등 투자자와 창업기업 간 네트워킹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 중에 있습니다.
네. 판로 지원이나 투자 지원 모두 초기 기업들에는 정말 꼭 필요한 사업인데요. 혹시 창업 기업들을 위한 다른 지원 사업들도 있을까요?
네, 지금은 글로벌 시대입니다. 그래서 우리 시에서는 창업기업들의 글로벌 역량 강화를 위해서 미국 실리콘밸리 진출을 위한 accelerating 프로그램인 창업기업 글로벌 진출 지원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역 내 중견기업과 초기 창업기업의 동반 성장을 위해서 부산 상공회의소 및 부산 청년 CEO협회와 협업으로서 업종별 네트워킹 대회를 운영 중에 있습니다.
네.
또 인턴 지원 사업, 창업 옴부즈맨 사업 등 다양한 사업을 추진 중입니다.
네. 자, 창업 기업 중에는 또 성공 사례들이 참 많을 것 같은데요. 몇 가지 우리가 좀 구체적으로 알아볼까요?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우선 부산시 지원을 통해서 성장한 대표 창업기업 중에서 3개 기업 정도를 소개해드리면 먼저 2012년도에 창업한 제로웹이라는 기업의 경우 소상공인을 대상으로 모바일 웹을 무료로 제작해주는 기업으로서 기업 가치가 현재 1,000억 정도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주식회사 고손 컴퍼니의 경우 고양이 용품을 생산 판매하는 기업으로서 반려동물 틈새 시장을 공략해서 상당한 매출 성과를 달성했습니다.
네, 네.
또한 트리노드와 같은 게임 개발 업체는 약 700억 정도의 매출을 보일 정도로 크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네. 정말 다양한 분야의 기업들이 이렇게 또 성공을 했는데요. 자, 오늘 스타트업 부산 창업이 미래다 코너 첫 번째 시간입니다. 그래서 오늘 부산시 창업지원과와 함께 하고 있는데요. 이 부산시 창업지원과의 창업 지원 사업 전반에 대해서 소개해 주셨습니다. 자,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창업을 고려하고 있는 우리 부산 시민들에게 한 말씀 해 주신다면요.
네, 창업은 새로운 일자리 창출의 기회입니다. 새로운 성장 동력을 확보하고 지역 경제 활성화와 미래의 지속 가능한 성장 발전을 위해서 창업에 대한 관심과 도전이 계속되길 기대합니다. 우리 시는 많은 시민들과 젊은이들이 창업에 대한 도전과 응원을 하도록 돕겠습니다. 앞으로 우리 시는 다양한 창업 지원 사업들을 계속 발굴하고 착실히 추진해서 아시아 제1의 창업하기 좋은 도시 부산을 만들기 위해서 더욱더 노력하겠습니다.
네.
앞서 말씀드린 창업 지원 프로그램에 대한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부산시 창업지원과로 연락해 주시면 상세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스타트업 부산 창업이 미래다. 매주 목요일 부산 지역 창업지원과에서 제공하는 창업 관련 정보를 안내해 드립니다. 창업 관련 프로그램에 대한 정보를 얻고 싶으신 분들은요. 인터넷 홈페이지 주소 알려드립니다. www.busanstartup.kr입니다. 부산 스타트업.kr로 접속하시거나 또 부산시 창업지원과 전화번호 888국에 6731번에서 6번까지입니다. 888-6731에서 6번까지니까요. 전화하셔서 꼭 좋은 안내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949 일자리 프로젝트, 오늘은 부산광역시 창업지원과 하상을 팀장과 함께 부산시 창업지원 프로그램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스타트업 부산 창업이 미래다, 오늘 첫 시간 꾸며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